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조경기능사 실기 출제 예상 최신 기출복원 문제 분석편에 이어서 실제로 처음부터 끝까지 평면도 단면도 작성 영상만 보시더라도 하나하나 한 번에 쭉 어떤 순서로 그려나가는지 모두 이해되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분석편을 보시지 않은 분들은 반드시 앞에 영상을 보시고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문제 분석이 끝났을 때 현황도만 보고 실제로 도면을 작성해 나가는 연습이니까요. 자, 먼저 제도판에다가 도면을 붙여야 되겠죠? 도면을 붙일 때는 자, 이런 종이 테이프 아주 소량 일 센티미터만 잘라서 위쪽 두 모서리만 붙입니다. 종이를 맞출 때는 제도판의 I자를 끝까지 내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끝에 꼭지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양쪽 I자가 딱 걸리도록 끝까지 내리신 다음에 거기에다가 종이의 끝선을 맞춰서 아래쪽을 대시고 일 센티미터 잘라낸 종이 테이프를 위쪽 상단 모서리에다가 두 군데만 딱 붙입니다. 그래야지 요 아래쪽까지 붙이게 되면 I자가 왔다 갔다 할 때 종이 테이프가 I자에 붙어서 종이가 찢어질 우려가 있어요. 자, 오른쪽에도 이렇게 붙이고요. 자, 용지 고정이 끝났으면 바로 외곽선 그리기에 들어가야 되겠죠. 저는 샤프 두 개, 영 점 오 밀리미터와 영 점 구 밀리미터, 외곽선이나 굵은 선을 그릴 때는 영 점 구 밀리미터, 나머지는 다 영 점 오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외곽선을 그릴 때는 영 점 구 밀리미터 샤프를 들고 I자를 약 일 센티미터만 올려서 아래쪽 선을 먼저 그려주는데요. 왼쪽에는 약 삼 센티미터 정도 이름과 수험번호 적는 난이 있어요. 그래서 연습할 때는 그 부분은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띄워주고 아래쪽, 오른쪽, 위쪽 모두 일 센티미터만 띄워주고 그립니다. 아래쪽 그리고 I자를 들어서 쭉 올린 다음에 위쪽 일 센티미터 남기고 그어주고요. I자를 다시 아래쪽 외곽선에 맞춘 다음에 삼각자를 I자에 대고 오른쪽 외곽선도 그려줍니다. 그리고 왼쪽 외곽선도 그려주는데 왼쪽 위에는 이렇게 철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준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에서 칠 센티미터, 요 삼각자가 모눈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이유가 요 모눈을 통해서 바로 칠 센티미터가 어딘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오 센티미터니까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죠? 칠 센티미터에 맞춰놓고 그대로 그어주시면 이렇게 표제란이 만들어지겠고, 다시 삼각자를 놓고 I자를 들어 올려서 요건 나중에 하다 보시면 I자만 가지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삼각자를 대고 맨 위에 공사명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도면명 이 센티미터, 그 아래 수목 수량표 이 센티미터 칸으로 그려줍니다. 그 아래는 수목 수량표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각 칸은 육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로 맨 위에 성상 수목명 규격란을 포함해서 미리 계산해 놓았던 소나무 군식을 포함한 수목 십이 종 열다섯 칸을 그려야 된다고 그랬죠. 상록 교목에서 소나무 군식을 포함해서 이 종이니까 총 네 칸을 그려야 됩니다. 앞에 성상란에 이 센티미터 정도를 띄우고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번째 줄은 닫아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낙엽 교목 육 종입니다. 요것도 성상란을 띄우고 여섯 줄, 여섯 번째 줄에 닫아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관목 사 종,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닫아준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갑니다. 다시 시설물 수량표 이 센티미터 띄워주고요. 시설물 수량은 다시 현황도 메모한 걸 봐야 되겠죠. 총 칠 종이었고 칸수는 여덟 개를 그려줘야 되겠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여덟 칸 시설물 수량표까지 칸을 그리고 다시 I자를 내린 다음에 세로줄을 그어줘야 되겠죠? 삼각자를 아래쪽에 직각으로 대고 수목 수량표에 성상란을 띄우고요. 아래쪽에 시설물 수량표에는 기호가 들어가는 란을 구분해줍니다. 그 다음에 수목명과 시설명이 들어갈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구분해주고요. 그 다음에 규격과 수량, 단위를 표시하라고 돼 있으면 단위란도 구분해주는데 그런 말이 없으면은 규격란과 수량란으로 이렇게 네 칸으로 구분해줍니다. 자, 이렇게 칸 구분이 끝났으면은 최대한 표제란을 완성해줍니다. 공사명은 도로변 소공원으로 적고요. 도면명은 조경계획도라고 적는다. 그 아래는 수목 수량표, 성상, 수목명, 규격, 수량을 적습니다. 자, 상록교목부터 스트로브 잣나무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소나무, 분식이죠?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문제지에 나와 있는 규격을 찾아서 빠르게 적어줍니다. 에이치 이 점 공, 더블유 일 점 오, 소나무는 에이치 사 점 공, 더블유 이 점 공, 에이치 삼 점 공, 더블유 일 점 오, 에이치 이 점 오, 더블유 일 점 이까지 이렇게 모두 한 줄씩만 심어줍니다. 그 아래는 이제 낙엽 교목, 왕벚나무, 버즘나무, 느티나무, 청단풍, 중국단풍, 산딸나무까지 이렇게 규격까지 모두 채워놓고요. 수량은 나중에 맨 마지막에 세어서 적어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관목, 쥐똥나무, 산철쭉, 영산홍, 자산홍 규격 적어주고요. 시설물 수량표 계속 적어줍니다. 기호, 시설명, 규격, 수량까지 나타내주면 되고요. 현황도에 메모했던 것을 보고 시설명에 파고라, 등벤치, 평벤치, 휴지통, 시소, 회전무대, 철봉까지 적어줍니다. 규격은 파고라가 삼 미터 곱하기 삼 미터였고요. 등벤치는 보통 일 점 육 미터 곱하기 육십 센티미터, 천육백 곱하기 육백, 평의자는 일 점 육 미터 곱하기 사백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휴지통은 이렇게 원통을 나타낼 때 파이로 표시하고요. 지름 육백에 높이 육백, 이렇게 육백 by 육백으로 표시해준다. 시소의 규격은 이연식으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이연식 이렇게만 적어주면 되고요. 회전무대는 원형이니까 지름을 나타내준다. 이천삼백 정도로 합니다. 철봉은 길이 곱하기 높이로 보통 삼연식이니까 봉을 잡는 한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봉이 일 미터로 해서 길이는 삼 미터, 높이 이 점 이 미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요 규격은 임의로 정해주시면 됩니다. 딱 한 가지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다. 파고라는 한 개만 그릴 거고요. 등벤치, 평벤치는 설치해 봐야 되겠죠? 등벤치, 평벤치, 휴지통은 설치하고 나서 수량을 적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소, 회전무대, 철봉은 각각 하나씩 이렇게 채워줄 수 있는 칸은 대부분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템플릿으로 방위 표시와 축척을 표시해줍니다. 자, 방위 표시는 이렇게 원형 템플릿 십 번 원형 크기로 중간에 십자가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그려주시고 화살표 왼쪽 반만 이렇게 까만색으로 안에 색칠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맨 위에다가 N자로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 그 다음에 축척 표시는 이렇게 작은 일자 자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요 밑에 I자가 있기 때문에 템플릿을 사용하게 되면 약간 불편한 감이 있어요. 따라서 작은 자로 오 센티미터를 그려주고요. 이 밀리미터 띄워서 아래로 오 센티미터, 다시 이 밀리미터 띄워서 오 센티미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로 나눠줍니다. 세 칸으로 구분해서 영, 일, 삼, 오 미터로 표시하고 위, 아래, 위 순으로 색칠을 해준다. 그 다음에 아래에다가 S C A L E 스케일 일 슬래시 백, 일 대 백이라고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 차적으로 표제란에 적을 수 있는 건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나중에 해도 되지만 빠뜨릴 수 있으니까 요 수목 수량표와 시설물 수량표 앞에 이렇게 모양을 하나 넣어줍니다. 그리고 반만 색칠해준다. 자, 이렇게 표제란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현황도를 보고 가로 세로 방안의 개수를 세서 도면에 표시해주는 걸 해야 되는데요. 가로 세로 방안은 문제 분석할 때 미리 파악해서 메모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세봤더니 가로가 스무 칸, 세로가 열아홉 칸 이렇게 되고요. 요 도면을 그릴 부분에 중심점을 잡아서 좌우 균등하게 도면이 위치할 수 있도록 방안을 그려주겠습니다. 자, 도면의 중심을 찾을 때는 이렇게 큰 삼각자와 템플릿 요 두 개의 자를 이용해서 교차되게 대각선으로 세팅하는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왼쪽 상단에 삼각자의 끝부분을 놓고 요 부분이 삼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템플릿에 영을 위치시키면 요 끝나는 부분이 십일 센티미터니까 총 삼십 더하기 십일 센티미터, 요 대각선의 길이는 사십일 센티미터가 되고 중간을 찾으면 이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따라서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요 지점이 중간이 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I자를 들어서 옮긴 다음에 가로가 스무 칸이니까 양옆으로 십 센티미터씩 가면 되겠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센티미터까지. 반대로 왼쪽으로도 일, 이, 삼, 사, 팔, 구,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세로는 열아홉 칸이니까 쭉 내리셔서 요 중간 되는 지점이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돼야 되겠죠. 구 점 오 센티미터에 열아홉 칸까지 한 번에 바로 이 점 세선으로 도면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일 센티미터씩 눈금을 표시해준다. 자, 이제 왼쪽으로 가서요. 왼쪽에도 열아홉 칸이죠? 이 점 세선으로 외곽선을 그어주고요. 역시 눈금을 그어줍니다. 일 센티미터 단위로 방안을 표시할 눈금을 쭉 그어준다. 자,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도 이 점 세선 외곽선 그려주고요. 들어서 위쪽에도 외곽선 이렇게 끝까지 표시해줍니다. 자, 아래쪽 위쪽에도 눈금을 표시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일 센티미터 단위로 쭉 눈금을 표시해준다. 자, 요 방안 작업이 오래 걸려도 정확하게 그리시려면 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진하게 그리지 말고 보일랑 말랑하게 내가 나중에 정확하게 선을 표시할 수 있도록 나만 보일 수 있는 수준으로 연하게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에 다시 아래쪽 외곽선에 I자를 놓고요. 이제 손에 힘을 빼고 보일랑 말랑 일 센티미터씩 삼각자를 밀어가며 쭉쭉 내려주면서 그리면 됩니다. 그리고 I자를 들어서 가로선은 미리 표시해둔 눈금선만큼 I자를 내려가면서 들어서 내리면서 그려줘요. 손에 힘을 완전히 빼고 보일랑 말랑 그려준다. I자는 들어서 옮깁니다. I자가 밀리게 되면 선들이 다 뭉개지기 때문에 들어서 놓고 들어서 놓고 한다. 자, 이렇게 해서 방안이 완성됐고요. 자, 이제 현황도를 보고 칸수를 세서 경계선을 쭉 그려줍니다. 자, 경계선을 그릴 때는 좌우측 상단 또는 하단 어떤 한 모서리부터 그리는 게 좋아요. 그렇게 칸수를 세나가면서 쭉 그리신다. 왼쪽 상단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에 두 줄씩 그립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준다.
자, 이렇게 하면 대강의 도면의 경계선 표시는 모두 끝났고요. 다 지역에 계단 표시 해줘야 되겠죠. 계단은 중간을 반으로 나누고 다시 양옆으로 반으로 나눠주면 된다. 그런 다음에 중간에다가 이렇게 화살표로 올라가는 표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올라가는 계단이죠. 반으로 나누고 위로 나누고 아래로 나누고, 그런 다음 올라가는 화살표 이렇게 그려준다. 자, 요 옆에는 마운딩이 있었죠? 마운딩 표시 현황도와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 점선으로 해주고요. 수목보호대 있는 거 그려줍니다. 십 번과 팔 번 네모를 이용해서 수목보호대 현황도에 있는 것 두 개 이렇게 표시해줍니다. 자, 이제 수목하고 시설물 그려줄 건데요. 시설물부터 항상 먼저 그립니다. 휴게 공간인 가 공간에 삼 미터 by 삼 미터 파고라 그려줘야 되겠죠. 삼 미터 by 삼 미터 파고라, 방안이 그려져 있으니까 한 칸이 일 미터죠. 그대로 네모에다가 이렇게 X자 넣어주시면 파고라, 퍼걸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등벤치 두 개, 평벤치 두 개, 휴지통 한 개, 현황도에도 표시를 해놨었죠. 그거대로 그려준다. 자, 등벤치, 평벤치 모두 일 점 육 미터라고 했으니까 요 퍼걸러 안에다가 등벤치는 일 점 육 미터 곱하기 육십 센티미터, 평벤치는 일 점 육 미터 곱하기 사십 센티미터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그리고 휴지통은 육 번 원형으로 반을 나눈 다음에 이렇게 반만 색칠해주면 되겠어요. 요런 모양으로 그려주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동그라미 한 다음에 이렇게 동글동글 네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그려주셔도 되는데, 이게 좀 어려우니까 그냥 반으로 나눠서 한쪽만 색칠해주는 걸로 휴지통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 공간, 놀이공간에 놀이시설 삼 종 시소부터 그려볼까요? 이연식으로 적당한 위치에 오 밀리미터 정도 폭으로 두 개를 그려주고 요 막대 중간에 약간 삐져나가도록 선을 그은 다음에 동그라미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연식 시소고, 회전무대는 그리기 쉽죠? 동그라미에다가 피자 모양으로 여섯 등분 해주면 된다. 철봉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원으로 삼 연식일 경우 일 센티미터씩 띄어서 총 네 개를 그려주고요. 중간을 이렇게 연결만 시켜주면 철봉이 되겠습니다. 자, 놀이시설을 그렸으면 시설물 수량표에 번호로 표현해주는 게 좋은데요. 오 번 원으로 총 세 군데 표시해주고 숫자 일, 이, 삼을 중간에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 시설물 수량표에도 똑같이 원을 그려주고 기호를 축소시킬 필요 없이 일, 이, 삼 번 동그라미 기호로 표현해준다. 자, 파고라는 네모에다가 중간에 X자, 등벤치는 이렇게 표현되고요. 평벤치 기호도 그려지는 김에 다 그려준다. 휴지통은 동그라미에 반을 나눈 거였죠. 이렇게. 자, 등벤치, 평벤치, 휴지통. 현황도에 더 그려진 데 보니까 요 다 지역, 요 이동 공간에 평벤치 두 개와 휴지통 한 개 들어가야 되네요. 여기는 점선이 아니라 실선으로 그려야 되겠죠. 평벤치 두 개 들어가고 휴지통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이 수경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표시하는 느낌을 표현해주면 좋고요. 시설물 표현이 다 끝났으면 수목 표현으로 넘어갑니다. 제일 먼저 소나무 군식 먼저 표현해 볼게요. 마운딩이 있는 지점에다가 소나무 수관폭 이 미터짜리 번호 이십 번 원을 대고 뾰족뾰족한 느낌으로 이렇게 침엽수 표현해 줍니다. 그런 다음 중심을 찍어서 바깥쪽에서 중심으로 이렇게 빗살을 넣어준다. 자, 소나무 표현 이렇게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수관폭이 일 점 오, 일 점 이죠. 템플릿 십오 번 원 찾아서 교호식재 바로 옆에다가 지그재그로 다시 한번 뾰족뾰족 침엽수 표현해주고요. 중간점 찍고 바깥쪽에서 들어오도록 중심으로 빗금으로 표시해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일 점 이 하나 더 뾰족뾰족 중심 찍고 바깥쪽에서 안으로 빗금. 이렇게 소나무 군식 삼 종을 해줬으면 바로 요 세 개 연결해서 수목 인출선까지 모든 정보를 기입해주고 끝내버립니다. 밖으로 빼서 수량 세 개고요. 소나무다. 하나하나 하나씩 심었죠. 규격은 에이치 사 점 공, 수관폭 이 점 공, 에이치 삼 점 공, 수관폭 일 점 오, 수관폭 일 점 이까지 이렇게 세 개 심었고, 그 다음에 스트로브 잣나무 일 점 오 미터 수관폭으로 역시나 뾰족뾰족 뾰족뾰족 침엽수 모양으로 북쪽으로 적당한 간격으로 쭉 식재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주 식재해 주고요. 수목 인출선 밖으로 빼서 네 주 스트로브 잣나무 규격은 에이치 이 점 공 곱하기 수관폭 일 점 오다. 자, 그 다음엔 낙엽 교목이죠. 자, 낙엽 교목은 주로 수관폭이 없기 때문에 수고의 반 정도로 도면에 그릴 수관폭을 정하면 된다고 했죠. 왕벚나무는 사 점 오 미터니까 이 점 이나 이 점 삼 정도로 하면 됩니다. 이십이나 이십삼 번으로 한다. 이십이 번으로 왕벚나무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수목 중심 찍어주고요. 연결해서 밖으로 빼준다. 두 주가 되겠고, 왕벚나무 에이치 사 점 오, 비 십오. 자, 수량을 수목 수량표에도 적어줍니다. 두 주 끝났고, 그 다음에 버즘나무 수고가 삼 점 오니까 십칠 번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버즘나무는 여기다 그려줄까요? 이렇게 원을 해주고 중심을 찍은 다음에 중심 양쪽으로 이렇게 빗금을 쳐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쭉 수목 중심을 연결해서 수목 인출선 빼주고 여섯 주 버즘나무 에이치 삼 점 오 곱하기 비 팔이다. 자, 그 다음에 느티나무 사 점 오니까 역시 이십이 번 해주겠습니다. 자, 수목보호대에다가 식재해 줄게요. 느티나무. 그리고 이쪽 출입구에다가도 큰 느티나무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중심 찍어주고 안에다가 삼각형 무늬로 표현해줍니다. 그런 다음 수목 중심선 연결해서 바로 수목 인출선으로 빼낸다.
자, 세 주가 되겠고, 느티나무죠? 에이치 사 점 오, 근원직경 이십. 이렇게 해서 느티나무 세 주고, 아까 버즘나무 여섯 주였죠. 이렇게 수량까지 기록해준다. 자, 다음은 청단풍, 중국단풍, 산딸나무인데요. 자, 똑같이 제가 그렸습니다. 청단풍은 이렇게 하단에 원형 템플릿 십삼 번으로 쭉 그려줬고요. 이렇게 수목 표시는 아무것도 넣지 않은 원형으로 해줘도 돼요. 청단풍 열네 주, 그 다음에 중국단풍 네 주, 동그라미에 사각형 넣었죠? 이렇게 그려주고, 산딸나무는 요 테니스장 북쪽 요 식수대에 네 주 심어줬습니다. 모양은 동그라미에 육각형으로 해줬다. 그 다음에 관목 표현은 쥐똥나무, 산철쭉, 영산홍, 자산홍을 보시는 바와 같이 구름 모양으로 외곽을 표시해준 다음에 중간에 X자 혹은 동그라미, 세모 또는 빗금으로 이렇게 관목 표시를 해줍니다. 따라서 중간에 있는 식수대와 비어있는 식재 공간을 활용해서 영산홍, 산철쭉, 쥐똥나무, 요 위쪽에는 자산홍까지 이렇게 표현해주고요. 관목의 수량 계산을 할 때는 요 뒤에 보이는 수관폭으로 한 주당 수관폭이 오십 센티미터니까 요 일 제곱미터 방 안에 네 주에서 다섯 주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해서 자신이 그린 면적이 몇 제곱미터인지를 대략 파악해서 거기에다가 제곱미터당 식재할 수목 수를 곱해서 나타내준다. 영산홍 같은 경우에 수관폭이 영 점 삼이죠. 일 제곱미터당 약 열 주에서 열한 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팔 제곱미터라면 팔십 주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수량 표시를 하고 수목 수량표에도 팔십 이렇게 적어준다. 자, 그래서 상록 교목부터 관목까지 평면도에 쭉 나타내봤고요. 수량 표시가 안 된 건 스트로브 잣나무 있네요. 우리가 스트로브 잣나무 네 주 심었죠? 여기다 네 주까지 적어주고, 자, 시설물 표시도 끝났으니까 시설물 수량표에 비어있는 칸 다 적어줍니다. 등벤치가 총 두 개, 평벤치는 네 개였습니다. 휴지통 두 개 이렇게 모두 채워주고, 자, 여기 봤더니 시소가 삼 번으로 돼 있네요. 여기 일 번으로 돼 있으니까 표시가 틀렸습니다. 철봉이 삼 번이고 시소가 일 번이죠. 철봉이 삼 번, 시소가 일 번이다. 자, 그 다음에 수목 시설물 모두 표현한 다음에는 포장 표시와 높이 표시 해주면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포장 표시는 휴게시설, 퍼걸러 있는 휴게시설 마사토 포장 이렇게 적어주고 물결 표시한 다음에 점점점점 찍어주고요. 놀이시설의 고무치 포장 역시나 점점점점 하고 약간 굵은 알갱이 그려놓습니다. 테니스장에는 마사토 포장, 그리고 이동통로에는 소형 고압블럭이죠. 이렇게 사선으로 물결 표시해주고 보도블럭 모양으로 표시해주면 됩니다. 소형 고압블럭 이렇게 적어준다. 자, 한 군데 더 해주는 게 좋아요. 두 군데 정도 이동통로에다가 소형 고압블럭 표시 먼저 삼 밀리미터 정도로 가로로 그어주고요. 세로로 그을 때는 한 칸씩 띄어서 그 다음에 지그재그로 이렇게 표현해준다. 자, 마찬가지로 요 계단을 올라가서 포장된 이동 통로도 소형 고압블록 해주겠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소형 고압블록 포장해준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높이 표시. 자, 이 문제에서 높이 표시가 달라져야 될 부분은 수경 공간이죠. 높이 표시는 원형 사 번 크기 동그라미 해주고요. 양옆으로 일 밀리미터 정도 약간 벗어나게 이렇게 십자 표시해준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두 부분만 칠하고 육십 센티미터 낮게 한다고 그랬죠? 바닥면이 마이너스 영 점 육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요 계단은 일 미터 올라와 있으니까 요 이동 통로 부분은 다시 일 미터 높게 기호 그려주고 플러스 일 점 영 요렇게 표현해줍니다. 나머지 공간은 다 영 점 영이죠? 다 높이 표시해줄 필요 없이 요 이동 통로 요 공간에다가만 영 점 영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빠진 것이 단면선이죠. 단면선은 우리가 단면도 그릴 때 단면선이 걸리는 부분은 무조건 다 표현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미리 그려놓는 게 좋습니다. 외곽 경계선 그릴 때 미리 그려둔다. 자, 지금 한번 그려보면 요 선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수목 인출선이 걸리게 되면 감점 요소니까 수목 인출선을 약간 이렇게 띄워줍니다. 띄는 표시를 해주고, 자, 오른쪽이 A죠. 단면선은 오른쪽 A부터 A-까지, 왼쪽이 A-다. 자, 이렇게 해서 평면도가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바로 단면도 작성 들어가야 되겠죠. 먼저 기존에 붙어있던 평면도의 끝쪽 테이프를 살짝 도면이 뜯어지지 않게 종이 테이프를 떼시고요. 한쪽으로 잠시 치워둔 다음에, 자, 단면도를 그릴 새 용지를 이렇게 I자 하단부에 딱 맞게 위치시키시고요. 오른쪽 상단만 고정을 해줍니다. 오른쪽 상단 한 귀퉁이만 고정을 시켜주고, 용지를 고정시켰으면 에이쓰리 용지의 폭이 사십이 센티미터니까 중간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지점을 반드시 위에다가 살짝 표시해둔다. 이십일 센티미터 지점을 표시해두고 그렸던 평면도를 가지고 와서 A에서 A-로 그려야 되니까 왼쪽에 A, 오른쪽에 A-가 가야 됩니다. 따라서 평면도를 이렇게 뒤집어야 되겠죠? 평면도를 뒤집어야 왼쪽이 A, 오른쪽이 A-가 돼요. 그런 다음에 왼쪽에서 이렇게 아래쪽에 그렸던 평면도를 끼워서 미리 찍어 놨던 요 이십일 센티미터 중간 지점의 평면도에 요 도면의 중앙 부분이 위치할 수 있도록 총 스무 칸이었으니까 열 칸 정도. 자, 요 정도 오면 되겠죠? 요렇게 A부터 A- 지금 요 평면도 상으로는 뒤집어 놔야 됩니다. 거꾸로 돌려서 A에서 A-로 요렇게 위치시키는데 요 단면선에서 약간 더 보이게, 왜냐하면 어떤 시설물들이 걸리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를 더 보이도록 요렇게 놓고 종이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어디를 고정하느냐? 두 종이가 만나는 부분, 요 모서리와 그 다음에 왼쪽 두 도면과 요 아래쪽 제도판이 만나는 지점, 요 세 개를 같이 고정할 수 있는 부분, 여기다가 딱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단면도를 그리기 위한 세팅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단면도가 대략 폭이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요 단면도가 너무 위로 치우치거나 너무 아래로 가서도 안 되겠죠? 딱 중앙 부분에 위치해야 된다. 오늘은 단면 상세도를 생략하고 바로 포장 내역을 표시하는 식으로 간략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도면은 위에서부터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그 아래에 단면도를 위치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리는 방법은 I자 끝에다가 삼각자를 대고, 자, 외곽선을 맞춰서 고정시키고요. 칠 센티미터부터 그려줄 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요 지점이죠. 요 지점에서 칠 미터, 칠 미터 올라가고요. 지하 일 미터까지 요렇게 표시해두고 일 미터 단위로 요렇게 표시를 해둡니다. 그 다음에 쭉 가서 반대쪽 도면 외곽선까지 가서 여기가 칠 미터 띄운 부분이니까 여기서부터 칠 미터 내려가고 지하 일 미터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일 미터 단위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I자를 들어서 아래쪽으로 선을 그어준다. 지상 부분은 연하게 일 미터씩 연결시켜줍니다. 다시 I자 내려주고 지표면부터 영 점 영, 일 점 영, 이 점 영 이렇게 쭉 써줍니다. 육 미터까지 반대쪽에도 쭉 써준다. 그런 다음에 각 공간을 표시해주는데요. 경계석이 놓여있는 부분을 삼각자를 대고 그대로 아랫부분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지표면에 경계석 표시를 해준다. 자, 여기도 경계석이죠. 수경 공간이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경계석인데 쭉 이렇게 공간을 나눠주고요. 아래쪽에도 일 밀리미터 폭으로 경계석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끝에도 반드시 경계석 표시를 해준다.
이쪽도 경계석 표시. 자, 그런 다음에 각 구역의 명칭을 적어줍니다. 녹지, 공원의 길인 원로가 되겠고요. 수경공간, 녹지, 다시 원로가 나오고요. 자, 요 부분은 휴게공간이죠. 그 다음에 다시 녹지, 이렇게 구역 명칭을 적어주고 아래쪽으로 와서 높이 표시를 해줄 건데요. 자, 요 원로까지는 일 미터를 올라왔기 때문에 단면도상에서 일 미터 높이로 표현해줘야 됩니다. 요렇게 일 미터 높게 표현하고, 자, 요 녹지 부분은 흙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 세 줄씩 일 미터 간격으로 세 줄씩 요렇게 간격을 띄어서 나타낸 다음에 반대쪽으로 세 줄씩 그려주셔서 식재 토양 표시를 해주고요. 식재된 수종은 높이 영 점 사 미터 산철쭉입니다. 보시다시피 산철쭉이 사이사이 걸려있다. 산철쭉 표현은 영 점 사 미터 높이로 이렇게 관목 표현을 해줍니다. 뿌리도 표현해준다. 명암을 넣을 수 있으면 이렇게 명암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살짝 명암 표시도 해준다. 그 다음에 원로도 같은 높이고요. 어떤 포장이 돼 있죠? 소형 고압블럭 포장돼 있죠. 소형 고압블럭은 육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맨 위부터 소형 고압블럭 모래 잡석 순으로 포장돼 있습니다. 소형 고압블럭은 이렇게 두 줄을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내려주는 걸로 소형 고압블럭 표시하고요. 모래는 점점점점 점점점점, 잡석은 이렇게 사선으로 한 다음에 반대쪽도 사선을 해줍니다. 이렇게 소형 고압블럭 모래 잡석 표현해준 다음에 중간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쭉 내리신 다음에 일 센티미터 단위로 이렇게 세 개 점 찍어주시고요. 육십 소형 고압블럭 티 사십 모래 티 백오십 잡석이라고 적어준다. 그 다음에 수경 공간은 마이너스 영 점 육 미터죠. 요 경계석이 좀 더 아래로 내려와서 마이너스 영 점 육 미터의 수경 공간의 바닥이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수경 공간 바닥 아래의 포장은 방자잡, 방수 콘크리트 자갈 잡석 백오십입니다. 방자잡 따라서 다시 세 칸을 나눠준다. 방자잡, 방수 콘크리트는 점점점점 찍어주고 불규칙한 굵은 알갱이들 이렇게 표시해주고요. 자갈은 작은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로 이렇게 표시해줍니다. 자갈이다. 마지막으로 잡석 표현은 일정 간격으로 사선을 이렇게 쭉 그어주고요. 그런 다음 반대쪽 위아래 이렇게 표현해줍니다. 자, 요 아래 끝선을 맞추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선을 표시해 놓고요. 여기까지 선을 내려서 역시나 세 개로 나눠줘야 되겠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나눠서 방수 콘크리트, 자갈, 티 백오십, 잡석까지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어요. 그런 다음 워터 레벨도 표시해줘야 되겠죠. 수경 공간 수면 위에 역삼각형으로 표현해주고 여기다가 더블유엘, water level 표시해준다. 수경 공간이라는 것을 이렇게 연한 선으로 잔물결 표시, 요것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수경 공간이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녹지가 나오죠. 요 녹지는 그냥 지표면상의 녹지입니다. 경계석 설치해주고 요 녹지에는 보니까 쥐똥나무가 심어져 있네요. 쥐똥나무 규격은 일 미터 높이다. 쥐똥나무 일 미터 높이의 관목으로 쥐똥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뿌리까지 표현해준다. 그리고 이렇게 명암 정도 살짝 집어넣어 놓고 토양 표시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원로가 나왔어요. 원로에는 소형 고압블럭, 소형 고압블럭, 소모잡이죠. 소모잡 순으로 포장해줍니다. 자, 이미 한번 소형 고압블럭 밑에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처음 적었던 데서 같이 연결시켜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도 소형 고압블럭이다. 두 줄로 소형 고압블럭 표현하고 모래는 점점점점점. 그 다음에 잡석입니다. 잡석은 사선 그려주고 아래 위로 다시 사선. 자, 그 다음에 휴게 공간이죠. 휴게 공간도 높이 차는 없고요. 마사토 포장입니다. 그리고 퍼걸러가 중간에 걸렸고 벤치도 걸렸기 때문에 벤치와 퍼걸러 모두 표현해줘야 된다. 자, 마사토 포장은 마사토 깔고 잡석 깔면 돼요. 마사토 백에 잡석 백오십이다. 마사토 백에 잡석 백오십. 마사토는 모래 점점점점점에 동그란 알갱이 몇 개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잡석은 사선으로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역시나 중간에서 선을 내려서 끝에서부터 일 센티미터씩만 두 개만 적어주면 되겠죠. 티 백에 마사토, 티 백오십 잡석 깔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녹지인데요. 여기는 버즘나무 심어져 있죠. 버즘나무 높이가 삼 점 오 미터입니다. 삼 점 오 미터짜리 버즘나무 이렇게 뿌리와 잎까지 둥글둥글하게 활엽수로 잘 표현해주고요. 이렇게 지면 표시도 해준다. 자, 그 다음에 항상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가 있는데요. 화강암 경계석을 놓는 요 경계석 부분의 포장 표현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주로 요 앞쪽에서 이렇게 내려주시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선을 빼셔가지고 티 이백에 화강암 경계석, 아래쪽에 티 백오십 기초 콘크리트 요 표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퍼걸러 그려줘야 되겠죠. 퍼걸러, 파고라 높이는 지붕까지 약 삼 점 오 미터 정도로 해줍니다. 폭 삼 미터, 너비 삼 미터, 지붕까지 높이 삼 점 오 미터 이렇게 기둥 세워주고요. 바깥쪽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삐져나간 다음에 중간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중간에 등벤치 하나씩 있죠. 이렇게 등벤치까지 표현해 주시고, 요 단면선에 걸리지 않는 거는 표현 안 해주셔도 돼요. 그런데 약간이라도 걸렸다 그러면 전체를 표현해 주셔야 된다. 또 하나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이 이용자 표현입니다. 이용자는 어른 한 명, 아이 한 명, 키를 잘 고려해서 일 미터 육십 정도의 어른 한 명과 아이 한 명, 이렇게 두 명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왼쪽이 A, 오른쪽이 A 다시고 영 점 영 돼 있는데 그라운드 레벨이라는 지엘 표시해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도면의 하단부터 오 센티미터 올라와서 중앙 부분에 십오짜리 원 그려주고요. 옆으로 칠 센티미터 정도 가로선 그린 다음에 아래쪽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삐져나가게 이렇게 표현해주고, 위에는 일, 하단 왼쪽에는 landscape의 약자 L 표시해주고 A에서 A 다시 단면도라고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에 스케일 에스 씨 에이 엘이 일 대 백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미터 표시를 안 했네요. 육 미터 가로 열고 미터 표시 꼭 해준다. 요 지엘 아래쪽에 마이너스 일 점 영 요것도 표시해주면 좋겠어요. 마이너스 일 점 영까지. 자, 그 다음에 시설물 명칭이 빠졌네요. 시설물 명칭. 자, 퍼걸러, 파고라, 그 다음에 버즘나무, 이용자, 쥐똥나무. 요건 산철쭉이죠. 이렇게 시설물과 수목 명칭까지 표현해주면 단면도 작성까지 모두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요 단면도는 작년에 제가 그렸던 상세 단면도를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세 단면도를 그리시면 훨씬 도면이 화려해지겠지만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올해는 요렇게만 그려도 정확하게 필요한 요소들만 꼼꼼히 체크하신다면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출예제 여기까지 살펴보고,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보내준 몇 가지 도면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건 잘했고 어떤 건 부족한지 몇 가지만 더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